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 늘 그렇지만 오늘 산행에서는 무엇이 있을까 기대를 하면서 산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버섯이 어마어마하게 붙었습니다. 와, 이거 완전 초대박입니다. 와, 정말 많이 붙었습니다. 먼저 발생한 거는 시들시들하고 늦게 올라온 거는 아직 싱싱한 채로 달려 있습니다. 올해는 뽕나무 버섯 붙이가 풍년입니다. 요거 많으면은 냉동시켜 두었다가 해동시켜서 드시면 됩니다. 우와, 뜯기는 소리 손맛 참 좋습니다. 이 뽕나무 버섯 붙이를 드실 때는 살짝 데쳐서 물에 우려낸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와, 이거 한 자리에서 제법 많이 뜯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일본 연지 그물버섯이라고 합니다. 식독 불명인 버섯인데 한 번쯤 먹어보고픈 버섯이긴 합니다. 식독 불명이라 그냥 눈독만 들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버섯이 있습니다. 이것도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야, 이것도 상태 좋습니다. 자, 이것도 가져가겠습니다. 우와, 여기도 제법 달렸습니다. 한쪽은 썩어가고 있고 또 한쪽은 싱싱하게 그렇습니다. 자, 요것도 싱싱한 것은 가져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버섯이 있습니다. 이거는 버섯 유생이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이거는 갓이 살짝 펴진 상태입니다. 이 버섯은 독버섯으로 진갈색 주름버섯이라고 합니다. 흰색의 턱받이가 가운데쯤에 붙어 있습니다.
자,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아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독버섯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참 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 독버섯입니다. 야, 살결도 아주 좋습니다.